Homogeneous group. 동질한 뜻입니다. 이 단어는 조금 생소하죠. 똑같은 동질한 성격을 지닌 동질한. 자, 갈게. 역시 여기 보면 여기 봐. Be from 있지. Be from은 우리 중학교 때 했었죠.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From South Korea.
어, 출신을 나타내지, 그죠? 자, 갈게. 근데 우리는 그것들을 동질한 그룹에서 왔다라고 여겨서는 안 된다. 해석 되겠냐?
네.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뭐니? 누구니?
이거 써 아니 뷰 보면 안 돼.
과테말라.
라티노.
라티노니?
아니요.
Them이 가리키는 건 뭘 가리켜?
밑에 좀만한 멕시 people from.
그래, people from both Guatemala and Mexico. 즉 1번 그대로 가리키는 거 아니야?
네.
아니야?
맞아요.
네. Them을 하나 추가 적을게. 추가로 할게. 지운다. 갈게요. 간다. 간다. 자, similarly. 페이지 몇 쪽을 보시냐? 왔다 갔다 할 거야, 우리? 쌤 책 몇 쪽을 보시냐면 23쪽. 23쪽에 9번에 비유 해가지고 나와 있죠. 9번에 비유, similarly, likewise 전부 뜻이 뭐니?
마찬가지로.
네, 이와 마찬가지로. 뭐 할 때 쓰니? 왼쪽 보시면 된다. 뭐 할 때 쓰니? 앞에와 뒤에 공통점 언급하기 위해 쓴다. 그치? 맞냐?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나중에 또 수업할 건데 독해할 때 있잖아. 독해할 때 니네 해봐서 알겠지만 시간이 남더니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죠.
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필요 없는 부분은 솎아낼 수 있어야 돼. 근데 선생님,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제 내가 니네들한테 가르쳐 줄 거란 말이야. 자, 그 중에 하나가 이거야. 얘도 큰 단서가 돼. 어떤 단서? 지금 similarly 적었잖아. 뒤에 내용, 앞에 내용 어떻단 얘기야? 그래. 그러면 이거 읽고 있으면 미친 짓이야. 이해가?
그럼 뒤에 거 안 읽어도 돼.
당연하죠. 근데 오늘 수업의 포커스는 paraphrasing이기 때문에 다 볼 거야. 독해할 때는 이거 안 봐도 된다는 얘기야. 당연한 소리지. 갈게.
나는 계속 읽었을 것 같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속아낼 수 있어야 돼. 자, term 용어죠. term이 잘 쓰인다 용어로. 아시아계 미국인이라는 용어입니다. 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앞에는 뭐뭐 계통, 뒤에는 국적이라 보면 된다. 아시아계 미국인이라는 용어가 blur 잘 나오는 단어다. 필수어이다. 흐릿하게 하다. 흐릿하게 하다. 갈까요? 가면 되니? 네. 아시아계 미국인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용어가 variation 차이입니다. 아까 두 번째 줄에 distinction 있었지? 이것도 어찌 보면 paraphrasing인데 여기까지는 안 잡았다. 그지? 그지? 갈게. 차이점을 흐릿하게 해. 누구 사이에? 사람들. 아하. 우리 whose라는 뭐 나왔냐?
소유격.
간대 소유격 나왔다. 그죠? 이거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 오케이. 해석할 때 이렇게 해라. 앞에 선행사인 사람이 있으면 whose 자리에 뭐뭐의, 이때 뭐뭐의는 이 명사의, 그지? 맞냐? 해석해볼게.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을 흐릿하게 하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의 heritage, 물려받은 유산이다. 그자? 유산이 어떤 건데? 중국 거, 한국 거, 일본 거. 약간 의역하면 아, 한국 거, 중국 거, 일본 거 유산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 차이를 뭐하게 한다? 흐릿하게 합니다. 내용 잡히니?
네.
되냐? 아까 얘기했잖아. 야, 차이를 흐릿하게 한다. 뭔 말이야? 경계가 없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없다.
경계를 확실하게 꺼줘야 되는데 지금 경계가 흐릿하게 된단 말이야. 됐지? 자, 또 나왔죠. paraphrasing에 포커스 맞춘다. 아시아계 미국인은 어디에 해당되니?
General terms.
General terms에 해당되죠. 그지?
네.
맞니?
네.
아시아계 American. 요래 딱 적으면 되는 거야. 이해가? 네. 하위 그룹도 하나 나왔죠, 사실.
네.
그죠? 너무 길기 때문에 people whose까지만 적고 이렇게 처리할게.
네.
그지?
이해되니? 갈까? 갈까? 간다. 간다. 야, 내가 지금 그냥 A, B만 잡았는데 또 다른 것끼리 또 paraphrasing 될 수 있어. 딱 한 개만 paraphrasing 된다. 두 개만 paraphrasing 된다. fix한 지문은 없어. 케바케야. 케바케야. 갈게. 자, 이제 마무리 갈게. 하위 그룹이 have been pp. 오, 이거 얼마 전에 했다. 현재 완료이면서 태는 수동.
완료.
그렇지. 하위 그룹이 확인될 때마다 자, 우리는 뭐 해야 되냐? The specific term.
Specific.
특정한 또는 구체적인. Specific이라는 단어는 꼭 잡아줘. 어떤 단어랑 반의어냐? General 이 단어하고 반의어다. Specific 하고 반의어다. General하고 반의어다. 갈게. 잡아야 될 게 많죠? 간다. 하위 그룹이 확인될 때마다 우리는 general term을 쓰는 게 아니라 specific term을 써야 할 겁니다. 그 다음 갈게. 따라왔니? 자, 우리가 좀 더 일반적 용어를 사용하게 되면 될 때 I remember 명령문을 하고 명령하고 있다, 그죠? 명심하세요. 뭘 명심하냐? That야. 동사 다음에 that이니까 주어 동사 나오겠지, 그죠? 여기에 잘 나오는 표현이 또 있다. Apply to 잘 나오죠. 이거 내가 어? 안 잡아줬니?
했을 거예요.
Apply는 진짜 잘 나온다. 나온 김에 잡을게. Apply to. 그 다음에 apply가 어떻게 더 쓰냐면 to랑 떨고 가지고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apply for까지 잡을게. Apply for. 잘 나오는 표현이다. Apply to는 뜻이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 응용되다.
적용하다예요? 아니면
적용되다, 적용하다. 괜찮아. 크게 능수는 상관이 없어. Apply A to B는 A를 B에 적용하다. 그 다음에 A를 B에 바르다 뜻도 있어. 연고 같은 거 있지. 연고나 화장품 같은 거 있잖아.
다르다.
바르다 뜻도 있어. A를 B에 바르다. Apply for는 apply for 뭐뭐 어디 어디에 뭐뭐를 아이씨 신청하다. 뭐뭐를 신청하다. 어디 어디에 지원하다. 잘 나오는 표현이다. Apply가.
Top 1000 안에 들은 표현입니다.
천?
단어는 솔직히 뭐라 매길 수 없는데 진짜 많이 나와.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Top 10인데 나와요.
자, 내가 만약에 단어 책을 만든다면, 1000개 단어 만든다면 나는 이거 무조건 넣는다는 얘기야. 갈게. 자, 명심하자는 얘기입니다. 뭐 되지 않을 수도 있다. 모든 하위 그룹에 적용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때 they는 뭐겠니, 당연히? 뭐겠니? 뭐가 적용이 안 될 수 있어? 뭐가? 그래. 그지? 그지? 그래. 일반적 용어가 있잖아. 아, 적용이 안 될 수 있다니까. 하위 그룹에. 어디 있는 하위 그룹이냐니까. 내가 그 얘기했지. 문법 시간에 그 얘기했지. P, P, 전치사, 명사. 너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한다고 얘기했니, 안 했니? 했니, 안 했니?
했어요.
했지? 다시 간다. 명심하자. 이때 they는 일반적 용어. 일반적 용어가 하위 그룹, 모든 하위 그룹에 적용이 안 될 수 있다. 특히 어떤 하위 그룹이냐니까 뭐뭐에 의해서 묘사되고 있는, 설명되고 있는 하위 그룹 안에서. within 하면 어디 어디 안에, 이내의 뜻이다. 이 안에서 있는 하위 그룹에는 적용이 안 될 수 있다. 됐습니까? 질문! 1교시 질문.
4번이요.
자,
그 B the subgroups의 4번은 뭐예요?
아, 이거는 그 번호 그냥 내가 적은 거야. <laughs> 어, 그냥 적은 거야.
아, 나도 계속 찾고 있어.
아하.
써요?
아, 그냥 적은 거야.
페이크였어.
그냥 적은 거야. 또 질문. 자, paraphrasing이 뭐가 paraphrasing이라고?
표현은
질문에서
말 바꿔 쓰기다. 그죠? 어. 표현은 다르나 의미는 같은 걸 얘기한다. 되냐? 참고로 이 지문이 고2 지문이었어. 고2 몇 년도까지인지는 내가 아, 13년인가? 연식은 좀 됐죠. Paraphrasing 굉장히 진술을 보여주는 지문이었어. 말 바꿔 쓰기. 오케이? 잠깐 쉬고 2교시까지.